살아계셔서 늘 우리의 삶을 주관하여 주시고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, 오늘도 우리에게 새벽을 허락하여 주시고 오늘 하루를 성실히 살아낼 수 있도록, 숨쉬며 살아낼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심에 참으로 감사드립니다. 하나님과 함께 동행함이 우리에게 있어 최고의 복을 느끼고 주님께 늘 속한 바 되어 주님의 손을 붙잡고 주님만을 따라가는 우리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행여나 하나님 앞에서 지었던 모든 죄악들이 있다면 이 시간 되돌아보고 주님 앞에 회개하는 기도를 올려드립니다. 하나님, 우리의 연약함으로 인해, 우리의 나약함으로 인해 주님 앞에 지지 말아야 할 죄악들을 지었다면 이 시간 즉시 주님 앞에 회개하고 주님께로 돌이킬 수 있는 귀한 심령과 마음을 허락하여 주셔서 주님께로 회복하고 주님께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는 그 은혜와 기쁨을 만끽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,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고 의지하며 우리 입술을 통해 고백으로 나아갈 수 있는 매일매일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. 우리가 담임 목사님 중심으로 온 교우들이 믿음으로 하나 되게 하시고, 그리하여서 우리 교회가 반석 위에 세워져 나가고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는 귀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직분자 선거가 어제로 마치게 되었습니다. 하나님, 세워진 직분자들, 항존직들 주님 앞에 붙잡혀 귀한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는, 주님의 뜻에 순종할 수 있는 모든 직분자로 세워지게 하시고, 하나님의 맡겨진 그 일을 잘 감당해낼 수 있도록 힘과 능력을 덧입혀 주시옵소서. 혹여나 되지 않아서 아프고 힘들어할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그 안에서도 모든 것이 하나님의 계획과 뜻이 있음에 우리가 순종하고 더욱더 열심을 내어 하나님 나라를 사모할 수 있는 모든 믿음의 백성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하나님, 우리 교회가 파송하고 후원하는 모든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. 맡은 사역 위에 늘 강건함과 지혜와 능력을 덧입혀 주시고, 함께하는 모든 가정, 가족들 가운데에도 주님께서 늘 평안과 안전을 지켜 주시옵소서. 우리 교회 자라나는 모든 다음 세대를 위해서 기도합니다. 말로만 우리가 다음 세대 외치는 것이 아니라 진정으로 다음 세대를 통하여서 이 땅에 이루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헤아리며 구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시고, 더불어 함께 성장해 나가는, 영적으로 성숙해져 나가는 우리 대도교회 지금 세대 그리고 다음 세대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
교회에 아파 힘들어하고 있는, 영육간에 힘들어하고 있는 우리 교회 여러 환우들이 있습니다. 이들의 고통과 아픔을 오직 주님께서 아시오니 그들의 아픈 마음과 그 육신을 어루만져 주시고 주님의 손길로 하루빨리 회복시켜 주시옵소서. 그리하여서 그 사랑에 힘입어 우리가 함께 예배의 자리에 나와 더욱더 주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며 기쁘게 뛰어놀 수 있는 그러한 믿음과 그러한 신앙을 회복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우리가 코로나를 회복함에 따라 다시금 예배를 회복하는 중에 있습니다. 하나님, 우리의 믿음이 연약해지지 않게 하시고 다시금 주님을 향한 뜨거운 열정과 그 마음을 회복하게 하셔서 늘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께 붙들림 바 되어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매일매일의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올 한 해 다시 세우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날마다 경험하기를 간절히 바라오며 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